안녕하세요. 안진입니다. 네, 오늘 조금 주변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죠? 네. <laughs> 오늘 저희가 나누고 있는 이야기가 그 운명의 수레바퀴인데요. 제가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시간은 밤 8시 반. 그리고 오늘 제가 유튜브를 찍기 시작하고 편집을 한 시간은 점심을 먹고 오후 1시입니다. 오후 1시부터 8시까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네, 그야말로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할 정도로 징크스라는 말 같죠? 이 뭔가가 계속 어그러졌습니다. <laughs> 편집이 날아가고 컴퓨터가 먹통이 되고 이렇게 업로드를 시켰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또 나가고 마지막 편집을 했더니 뒤에 부분이 이상하게 잘려있고 제가 정말 가능하면 이렇게 좀 신경질적인 사람은 아닌데요. 와, 마지막에는 너무너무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딱 이제 7시에 마지막 편집한 것이 확 날아간 순간 그만하자. 오늘 찍은 걸로 그만하란 얘긴데 내가 이걸 끝까지 고수하고 붙들고 있구나 하고 탁 덮었습니다. 그리고 책을 들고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와서 결정을 했어요. 잠깐 숨을 좀 쉬자. <laughs> 그리고 맛있는 제가 좋아하는 밀크티 공차를 한 잔을 사서 아주 천천히 40분을 걸었습니다. 공차 한 모금 마시고 한 걸음 걷고 다시 한 모금 마시고 한 걸음 걷고 이렇게 40분을 걷고 지금은 이제 저의 이사한 새 집으로 <laughs> 여러분, 네, 새 집으로 들어와서 보이시죠? 옷 색깔도 홈드레스입니다. 이거 홈드레스 어떠세요? 아이고, 딱 입고 나니까 또 오렌지네요. <laughs> 오늘 하루가 저한테 되게 트라우마틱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그냥 없던 걸로 스탑 이렇게 할까 하다가 사실 오늘 하루의 시간이 제가 지금 여러분과 나누고 있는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뭔가 이렇게 악순환이 되면서 뭔가 잘해보려고 하는데 자꾸만 이렇게 엎어지고 엎어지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아는 방법으로 해야 되니까 다시 또 똑같은 방법을 시도를 하고 또 엎어지고 근데 다시 또 시도를 하고 그러다 결국은 포기를 하고 마지막에 제가 선택한 것은 포기하고 이게 상황이 오늘 어떻게 된 거냐, 기계들이 지금 나한테 오늘 왜 이러냐, 모든 것들이 나한테 왜 이러냐, 이렇게 무엇을 탓할 수도 있는데 문득 우리가 칼라 테라피를 하면 참 그런 도움이 됩니다. 지난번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그린이었는데요. 그린의 굉장히 좋은 의미, 메시지가 잠시 멈춤입니다. 잠시 멈춤.
그리고 숨을 좀 내쉬기. 제가 하루 종일 해야 한다, 해야 한다에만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자꾸 뭔가가 안 되는데도 같은 방법, 같은 방법, 같은 방법, 같은 방법으로 하루 종일을 헤맸거든요. 근데 이 그린 칼라에 잠깐 멈춤, 그리고 뭐죠? 숨을 좀 내쉬기, 그리고 내가 있던 공간에서 조금은 벗어나기, 빨리 무엇을 to do 해야 돼 보다 잠깐 멈춰서서 바라보기, 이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제 시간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들의 종합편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본보기를 보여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 많은 실패가 있었지만 이렇게 다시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드네요. 내가 오늘 녹화했던 내용들 꼭 그것을 올렸어야만 했을까? 글쎄요, 다 날아가서 아깝긴 하지만 그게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같은 것들이 반복될 때 일단 오늘 제가 한 방법은 멈춤입니다. 멈추지 않는다면 저는 오늘 밤 12시까지도 같은 방에서 같은 게 왜 안 되냐고 끙끙대고 있었을 것 같아요. 잠시 멈춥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에 여유가 생길 조금 숨을 내쉴 수 있는 공간으로 잠깐 나가셔서 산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요새는 우리가 마음의 여유, 그 다음에 멈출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계속 핸드폰을 들고 있거든요. 멈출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산책하는 겁니다. 핸드폰 음악도 끄고 그냥 몸이 움직이는 대로, 그리고 몸을 의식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러면서 내가 반복적으로 일어난 일 때문에 생겼던 감정들, 이 가슴 안에 쌓인 이 감정들을, 이 시끄러움을 잠깐 뿌연 물을 내려서 이렇게 가라앉게 하고, 그리고 호흡하셔야 됩니다. 깊게 호흡, letting go. 오늘 저한테 반복적으로 올라왔던 사고는 오늘 나 정말 최악이다. 오늘 정말 제가 사이트에 들어가서 오늘의 운세? 이런 것 좀 볼까? <laughs> 어떻게 아침부터 손 댄 것마다 이렇게 옷 잡고 망가지고 기계들은 다 먹통이 되고, 와, 이게 뭔가, 이게 징크스가 아니고 오늘 운세가 이건 완전히 진짜 꽝이 아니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러다 보니 당연히 제가 반복적인 생각, 그리고 반복적인 생각을 심었습니다. 어떤 생각? 오늘은 되는 게 없다. <laughs> 오늘은 되는 게 없다. 제가 이런 만트라를 했고요. 그러니까 되는 게 없는 일만 제 눈에 팍팍팍팍 띄네요. 예.
자, 까르마. 무엇을 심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까르마. 까르마, 씨앗이죠. 사과 열매의 결과를 얻고 싶다면 사과를 심고, 호두를 먹고 싶다면 호두를 심고, 무엇을 심었느냐가 사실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 이게 까르마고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잘 심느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많은 시간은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과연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에 굉장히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이것도 중요하고요. 그 까르마, 무엇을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 무엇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자유롭게 해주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나를 만족시켜줄 무엇을 선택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똑같은 결과에 뭔가 외로움과 똑같은 결과의 공허함과 똑같은 결과에 뭔가 아직은 더 뭐가 있어라는 이런 결과물, 그래서 또다시 무엇을 찾고 무엇을 찾아서 또 이뤘는데 또다시 결과물이 똑같다면, 자, 이제 무엇의 중요성과 함께 이것에서 뭔가 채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것들이 고통으로 다가올 때요. 저는 칼라 테라피에서 참 이게 좋습니다. 이 고통을 다른 말로 삶에서 우리에게 보내주고 있는 선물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게 반복적으로 노력했는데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면 내가 지금 알아차야 될 선물은 무엇일까? 내가 삶에서 어떤 선물을 받고 있지 않지? 선물은 뭘까요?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무엇? 나를 지금보다 더 지혜롭게 해줄 수 있는 무언가를 내가 놓치고 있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무엇을 통해서도 뭔가 충족하고 있지 못할 때는 제가 그때 설명드린 것처럼 what, 무엇에서부터 이제 어디로 옮겨가야 될 시간이다? 어떻게를 바라봐야 되는 시간이네요. How. 이것을 다르마입니다. 다르마. 삶은 까르마도 중요하지만 사실 인간에게 중요한 것은 다르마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는데 우리에게 어느 정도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갖는 것, 무엇을 선택하는데. 그러나 다르마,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대할 건가는 온전히 나의 선택이고 나의 자유입니다. 그죠? 지난번에 카드의 까르마 법칙의 해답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게 다르마 카드 88번 카드입니다. 무언가가 반복되고 있을 때 우리가 삶에서 선물로 받아야 될, 또는 배워야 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다르마이다. 사진 잘 보이시나요? 이것에 대한 칼라 테라피 색은 밑에가 파란색이고 여기도 위에가 그린인데 이 재밌습니다. 이 병의 이름은 옥황상제입니다. 옥황상제. 여러분, 옥황상제는 동양의 신이죠. 예. 그리고 옥황상제는요, 신 중의 신이었다고 그래요. 최고의 신이었다고 하고, 유난히 더 존경을 받았던 이유가요, 옥황상제가 사실은 인간이었다고 합니다.
인간이었는데 인간으로서 최고의 경지에 이르는 신의 자리에 갔다고 해서 더 존경받는 존재입니다. 인간의 고통을 구제하고 인간에게 또 빛이 무엇인지를 빛으로 가득한 신이었다고 얘기를 하네요. 자, 옥황상제의 의미가 뭐죠? 인간이지만 똑같이 제약을 가진 인간이지만 신이 가질 수 있는 어떤 역량, 최고의 역량까지 발휘했다는 거죠. 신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역량이 무엇인가요? 네, 그것은 아마 창조성일 겁니다. 창조, 무언가를 만들어낸다. 정말 신이 우리에게 준 재능, 우리 안에도 있죠. 그래서 신을 닮은 존재니까 창조. 좀 더 쉬운 말로 하면 뭘까요? 선택할 수 있는, 결정할 수 있는 힘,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네요. 선택. 근데 무엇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뭐죠? 어떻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그림하고 비슷한 게 있죠. 여전히 삶은 돌고 있습니다. 뭔가 같은 일이 돌고 있어요. 똑같이 뭔가 이 사람들이 그 같은 궤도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그림이 아니네요. 삶의 궤도는 여전히 삶에서는 제약도 있고 고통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출근하기도 싫고 또 친구들 때문에 반복해서 문제가 생기고 삶에서 문제란 이렇게 나를 꽁꽁 묶는 것 같은 어떤 고통이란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날개를 달아준 것이 해답이 아니네요. 재밌지 않아요? 그런데 이 그림에서의 그 어떤 특징은 뭐죠? 이 반복성에서 내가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안에 묶여있던 내가, 꽁꽁 묶여있던 내가 밖에 나와서 아주 주도적으로 뭐라고 있죠? 돌리고 있습니다. 삶을. 똑같이 고통과 문제가 있지만 그것을 당한다 라는 느낌이 아니고요. 오케이, 내가 선택한다. 내가 결정하고 있어. 이 모든 것들을. 이런 내가 주인이 된, 여러분 다른 여러 가지 이제 치료에서 나오는 말 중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은 이런 것이 있어요. 나의 허락 없이 나를 불행하게 할수 없다. 나의 허락 없이 나를 슬프게 할 수 없다. 나의 허락 없이 나 자신을 무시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모든 것들이 나에게 침투해서 들어올 때 내가 이 마지막 방어벽인 내가 있구나.
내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신성이 깨어나서 문제 바깥으로 나가서 이것들을 내가 선택하고 있다, 내가 겪기로 결정하겠다라는 주도적인 어떤 주도자로서의 힘을 갖게 되는데, 반면에 똑같은 고통과 문제를 겪지만 이 상황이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 이 사람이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 최종적인 기억, 최종적인 마지막 허락을 하는 나 자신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무엇에 영향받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보낸 시간이 저한테 <laughs> 역황상제를 많이 기억하겠습니다. 컴퓨터 작업을 한다는 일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 나이에 그 문서를 편집해서 여러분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앉아가지고 편집하는 거, 그리고 오늘 하루라는 시간을 온전히 쏟아부은 거, 그런데 매 순간 단 한순간도 <laughs> 협조해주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기계들이, 또 녹화하는데 밖에 지나가는 트럭 소리가, 그리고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갑자기 웬 <laughs> 전화가, 정말 무엇, 이 상황이 저를 너무너무 많이 고통에, 역시나 같은 생각을 맴돌게 했어. 역시나 내가 이런 편집을 하는 건 무리야. 역시나 내 나이에 유튜브를 한다니, 이런 거는 무리가 있었어. 이렇게 무언가 고통이 왔을 때 당연하게 또 그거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반복한 것이 아니라 제가 과감하게 딱 마지막 편집이 갑자기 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컴퓨터 다운되면서 사라져서. 그리고 잠시 지금 하루 종일 애썼다, 시간 아깝다, 하루 종일 노력했다 라는 어떤 수많은 스토리들, 그 스토리가 앞으로의 나의 시간에도 영향을 미치는 그런 스토리들을 잠깐 멈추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이 그 까르마에서 다르마로 넘어갈 때 진짜 중요한 조건은 여유, 잠시 멈춤, 호흡을 내쉬는 거, 그리고 잠시 시끄러운 감정을 밑으로 내려가 보는 거. 그래서 자기와 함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 40분의 산책을 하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유 있는 시간과 공간을 갖게 되니 제가 그림 다시 시작하게 되네요. 오늘 하루라는 시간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저한테 참 기억하기 싫어. 오늘 빨리 집에 들어가서 잠만 잘래. 보자.
그 상황이 저를 만들 수도 있지만 제가 옥황상제를 기억해서 오늘 기억했습니다. 아니, 하루 종일 있었던 것들은 과거죠. Letting go 하고 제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나의 허락 없이 오늘 하루가 힘들었다. 정말 최악이었다. 이렇게 만들지 않겠다. 나는 다시 할 수 있는 것. 그쵸? 어쩌면 이렇게 주황색 옷을 입고 더 밝게, 더 여러분한테 좀 뭐랄까요? 상큼한 느낌으로 <laughs> 갈 수 있게끔 다시 한번 try 해보는 거. 그래서 내 시간들이 결과적으로는 오늘 고생했던 모든 것까지도 나한테는 되게 좋은 선물 같은 시간이었다. 이렇게 마무리를 제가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오늘 좀 옥황상제가 되었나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그 까르마가 아닌 다르마, 어떻게 똑같은 사건을 바라보느냐, 네, 제 경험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도 마무리, 여러분의 허락을 받은 상태로 최종적으로 여러분의 결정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네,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